이걸 뺏으려는 거지! 이게 바로 내가 생각해낸 체스피스 변신을 막을 방법이다! 눈에는 눈, 이에는 이!
저 녀석 대체 뭘 어쩌겠다고.
체스피스 변신!
뭐지? 뭡니까? 근육만두도 체크메이트처럼 머리를 바꾸고 있습니다. 원래 머리 자리에서 새로운 머리가 나옵니다.
어쩐지 셀 것 같아.
저게 뭐예요?
폰이다.
머리뿐만이 아닙니다. 근육만두의 몸 전체가 서양식 갑옷을 입은 병사로 변했습니다.
이게 뭐야?
이런 근육만두의 하반신이 진짜 체스피스 모양으로 변해버렸습니다.
자!
근육만두 날아차기 시도합니다.
어라, 뭐야, 이상하네. 이게 아닌데.
힘차게 날아오르더니 겨우 한 칸 나갔습니까? <laughs>
뭐야? 이번엔 틀림없다! 단숨에 날아가서 공격해주마!
아니잖아.
뭐야, 한 칸씩 가져 어느 세월에 붙어 싸우려고.
아, 이러려고 한 거 아닌데. 아이, 왜 몸이 안 따라주고 그러나 이거.
혹시 만두야! 공격을 제대로 할 수 없는 건 네가 지금 폰이기 때문이야.
무엇이 폰이라서?
체스 게임에서 폰은 까맣고 하얀 바닥을 따라 한 번에 한 칸씩밖에 못 움직여.
그럼 제일 힘없는 말이잖아.
이제야 눈치챘단 말이냐.
안 할래! 체스피스 변신!
<laughs>
웃지 마! 별거 아닌 건 줄 알았으면 처음부터 가져가지도 않았어!
네 멋대로 빼앗아가 놓고는 무슨 헛소리.
그러니까 다시 가져가!